저희가 라이브 클래스에 있는 강의들을 유튜브 멤버십 강의로 뺀 지 얼마나 됐을까요? 근데 어떤 어머님이 아마 핵심 신념 강의를 들었는데 그럼 핵심 신념과 긍정확언의 관계는 어떻게 되나요? 뭐 이런 질문을 좀 하셨다고 제가 장서연 코치에게 전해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걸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저희가 핵심 신념이라고 하는 건 0세부터 7세까지 혹은 7세 이후에 20세까지 이때 어떤 경험을 하게 되는데 그 경험이 무의식 속으로 숨어 들어가면 그 무의식에 뭐 예를 들면 버림받음의 신념이라든가 가혹한 기준의 신념이라든가 뭐 결함의 신념이라든가 희생의 신념이라든가 이러한 신념이 형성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또 그 핵심 신념 중에서 버림받음의 신념이 가장 골치 아프다. 내가 부모로부터 버려졌다, 내가 부모로부터 분리되었다라는 그 감정 경험이 무의식에 숨어 들어가고 나면 나는 사랑받을 수 없는 사람이야, 나는 행복할 수 없는 사람이야, 이런 자기 믿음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이게 삶 전체를 관통하는 그 불행의 씨앗이 된다, 이런 이야기를 말씀드렸죠. 그런데 또 제가 상담을 하면서 긍정확언의 중요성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강조했습니다. 긍정적으로 말해라. 긍정적인 확언을 자꾸 해라. 그러면 긍정적으로 확언하는 것들이 현실에서 이루어진다. 그래서 루이스 헤이의 책을 인용해서 All is well, 모든 건 괜찮아. 이걸 항상 되뇌어라. All is well, 모든 건 괜찮아. 뭐 제가 늘 뭐 강조하는 말이죠. 저도 가끔은 All is well 뭐 이러고 노래 부르고 다니기도 합니다. 긍정확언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런데 이런 의문이 좀 남으시죠. 내내 핵심 신념들이 너무나 많이 아직 남아있는데 난 아직도 가혹한 기준의 신념이 사라지지 않아서 너무나 일도 가혹하게 하고 나 자신에 대해서 너무나 엄격하고 자기 자책을 너무 심하게 하는데 내가 긍정확언을 계속 한다고 해서 내 현실이 달라질까요? 이런 질문이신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립니다. 긍정확언을 한 100번쯤 했다고 치죠. 아니 300번쯤, 아니면 365일을 계속해서 한 가지 긍정확언을 계속했다고 한번 가정해 볼까요? 그러면 핵심 신념 안에 나는 행복할 수 없는 사람이야, 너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라는 내 내면의 목소리가 올라오는데 그 버림받음의 신념 때문에 이게 올라오는데 내가 긍정확언으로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해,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해, 이거를 300번쯤 했다고 내 핵심 신념에서 올라오는 이 이야기가 그럼 긍정확언으로 이게 해결이 되는 걸까요? 해결되기도 합니다. 어떻게 해결되냐 하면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해, 넌 사랑받을 아이야, 넌 행복할 자격이 충분해, 이걸 막 너무나 간절하게 긍정확언을 계속했는데 내 안에 느낌, 내 안의 느낌이 아, 넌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하구나라는 느낌이 올라오고 왠지 내 안에 감정이 몽글몽글하게 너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는 아이였구나라는 그 감정이 몽글몽글하게 올라온다고 하면 핵심 신념 안에 버림받은 신념이 있다고 해도 사실은 그 느낌과 감정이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으로 현실을 바꾸어 갑니다. 가능합니다. 그러나 핵심 신념을 해소하고 긍정확언을 한다라고 하면 그렇게 300번쯤 막 365일 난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해, 난 행복할 자격이 충분해 이렇게 외치지 않아도 내 안에 버림받아졌다라고 하는 그때의 그 사건과 만나고 그 신념이 이제 더 이상 사라지고 그래서 너는 버림받아 마땅한 존재야라는 그 믿음이 내 안에 사라지고 난다면 이때의 긍정확언은 훨씬 더 강력해집니다. 이때의 긍정확언은 일주일 안에 긍정적인 확언들이 그냥 현실이 되어지는 일들을 경험하신다고 하는 어머님들이 대다수입니다. 그러니까 내 안에 부정적인 그 많은 신념들이 해소되지 않았는데 긍정확언이 그래도 효과가 있을까요? 효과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. 그러나 그게 효과가 있을 때까지 내가 지치지 않고 내가 집착 없이 안 돼도 괜찮아. 그러나 all is well, 모든 건 괜찮아. 그리고 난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해. 그리고 그 느낌, 진짜로 그 느낌이 내 안에서 올라온다면 내 안에 있는 부정적인 모든 믿음들을 사실 이 긍정적인 느낌이 이 믿음들을 이기고도 남습니다. 그러나 손쉬운 방법은 내 안에 부정적인 나에 관한 이 모든 믿음들이 완전히 사라지고 난 자리의 긍정확언은 훨씬 더 파워풀하고 강력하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. 그러니까 무엇이 더 맞느냐, 무엇이 더 옳으냐, 무엇이 더 효과적이냐, 저는 사실은 핵심 신념의 해소와 그 다음이 긍정확언이라고 보는 사람이고, 해소가 다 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내 안에 있는 핵심 신념이 무엇인지를 의식으로 알아차리고 내가 너는 가혹하게 인생을 살아야 돼, 넌 희생해야 마땅해 라고 하는 나의 믿음이 사라진 자리에 또 나의 믿음이 사라지고 있는 중에 내가 이 치유의 작업을 하고 있는 중에 하는 긍정확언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무엇이 더 효과적이냐면 이게 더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치유와 긍정확언이 같이 가는 게 가장 좋고, 그러나 치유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긍정확언도 효과가 있냐? 네, 이것도 중요한 건 느낌과 감정을, 긍정적인 느낌과 감정을 내가 지속적으로 느껴준다면 긍정확언은 치유 없이도 가능한 겁니다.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렇습니다. 이게 궁금증에 대한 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다른 궁금한 점들이 있으실 때 저희 멤버십에 들어오셔서 들었던 많은 강의 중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그때그때 댓글로 남겨주시면 오늘처럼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